자, 스팅어 외관 리뷰입니다. 이 점 영 터보 모델이고요. 옵션으로는 퍼포먼스 패키지밖에 넣지 않았어요. 그래서 순정 타이어 십구 인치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브렘보 브레이크, 그리고 후드 가니쉬, 그리고 요 사이드 미러의 크롬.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트렁크를 열게 되면 아, 이렇게 전체가 열리게 됩니다. 퍼포먼스 패키지에는 이 빨간색 내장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 모습 보시면 네, 많이 보셨겠지만 이런 식의 디자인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디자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송풍구는 벤츠 비슷하고요. 기어봉은 아우디, 핸들의 클락션은 재규어랑 좀 비슷하네요. 내비는 당연히 터치 가능하고요. 이 버튼이 통풍 시트랑 그리고 열선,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건 후면 감지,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그리고 stop and go.
오토 라이트 적용돼 있고요. 우적 감지 와이퍼도 됩니다. 자, paddle shift, 알루미늄 소재라 소재감은 좋은 것 같아요. 쭉 보시면 파워 윈도우, 앞좌석만 파워 윈도우입니다. 뭐 잠금 버튼, 열림 버튼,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들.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좋은 걸 다 갖다 붙였기 때문에. 자, 스팅어 주행 리뷰를 좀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 이곳은 이제 논산에서 출발할 거고요. 업무, 업무 때문에 업무차 내려왔다가 이제 서울로 다시 복귀하는 길입니다. 연비 테스트를 위해서 연비 세팅도 초기화를 일단 한번 할 거고요. 어, 주행 도중에 smart cruise control 이용해서 규정 속도에 맞게 설정해서 주행을 할 생각입니다. 자, 스팅어 이 점 영 터보 모델이고요. 트림은 플래티넘, 그리고 옵션은 뭐 다른 옵션들이 크게 필요할 것 같지 않아서 썬루프도 없는 차량이고요. 퍼포먼스 패키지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고속도로 들어왔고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을 이용해서 백십을 설정해 둘게요.
네이버 기준으로 공인연비가 리터당 십 점 사 킬로미터인가 십 킬로미터 초반 정도로 표시되어 있더라고요.
약 팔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차를 구매한 지 지금 작년 십일월, 십구 년 십일월에 계약을 해서 차를 받고 지금이 오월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반년 정도 탄 것 같아요. 만 킬로 정도. 근데 코로나 사태가 터지는 바람에 차를 끌고 어디 놀러 가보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제대로 뭐 연비를 측정할 새도 없었고, 항상 출퇴근길 이제 강변북, 서울 강변북로로 다니다 보니까 항상 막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낼 수가 없어요. 연비도 시내주행 같은 경우엔 잘 나오면 칠 후반, 퇴근길에 이제 강남 안에서 출발할 때는 뭐 한 삼 킬로미터 가는데 오십 분 동안 한 연비 리터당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올 때도 많습니다. 사실 스팅어 자체가 연비를 보고 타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연비 좋은 차가 좋아서 애초에 다른 모델 하이브리드를 샀으면 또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laughs> 좀 가끔 들어요. 기름 많이 먹을 때마다. 다행인 건 그나마 요즘 이제 기름값이 싸기 때문에. 자, 연비 초기화하고 출발했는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까지 나오긴 하네요. 지금 속도는 앞차의 속도 때문에 구십 킬로미터 정도 지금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팔십에서 구십 사이. 스팅어는 기아 자동차에서 이제 야심차게 내놓았던 모델인데 출시 초반에는 예, 호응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이후로 제네시스 지칠십 출시되고 판매량 자체가 지금 현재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월 한 삼백 대 수준? 그래서 서울 시내에서 운전할 때 저랑 같은 차량을 보는 게 꽤 어렵습니다. 그게 나름 장점인 것 같아요. 똑같은 차들이 없는 게. 길 가다가 그랜저, 소나타 아니면은 요즘 벤츠나 비엠더블유 너무 흔하게 보이긴 하는데 스팅어는 거의 안 보입니다. 장점입니다. 지칠공이랑은 이제 스펙상으로는 거의 비슷한데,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이제 지칠공이랑 스팅어를 이제 많이 비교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일 스팅어 쪽으로 이제 구매하게 된 이유가, 큰 이유가 둘 다 이제 시승보다는 이제 자리에 앉아만 보고 계약을 하긴 했는데, 계약하기 전에는 외관 디자인만 봤을 때는 스팅어보단 지칠공 쪽이 조금 더 이제 취향이, 취향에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서 앉아봤더니 지칠공은 실내가 너무 좁아요.
약 칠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위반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약간 앞좌석을 이제 운전석 포지, 제가 이제 운전하는 포지션으로 맞춰놓은 상태에서 뒷좌석에 앉아봤더니 거의 몸을 뭐 다리를 둘 곳이 없을 정도로 좁더라고요. 저 뭐 이제 제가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뒤에 사람을 태울 일이 거의 없긴 한데, 명절 때마다 이제 집 내려가서 부모님 모시고 갈 거를 생각하니까 일 년에 두 번뿐인데도 되게 좀 꺼려지게 돼가지고, 그래서 지칠공 접고 그 근처에 있는 이제 기아 전시장 청담에 있는 비트 삼육공을 가서 스팅어를 자세하게 본 거는 이제 그때가 처음인 것 같은데, 그 이제 자동차 전시장 가면 이제 조명 번쩍번쩍하니 멋있잖아요, 차들이. 거기에 이제 스팅어 삼 점 삼 모델 빨간색이 있었는데, 그게 와, 자세히 보니까 너무 멋져가지고 디자인에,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컬러는 구매 결정 내리고 컬러를 고르는 중에 다른 시승기나 이제 기아 보도자료나 이런 걸 보는데 너무 다 그 시그니처 컬러 그 붉은색 스팅어만 보다 보니까 질려서 흰색은 좀 싫고 검은색은 관리하기 어려울 것 같고, 결국은 네, 지금 차 판테라 메탈 컬러입니다. 쥐색 계열. 네, 이 차, 이 컬러를 고르게 됐고요. 이 컬러 고른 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스팅어가 보면 이제 크기도 그렇고 무게도 그렇고 작은 차가 아니에요, 절대. 근데 이제 이 점 영 터보를 고른 이유는 뭐 이제 가격적인 면이나 이제 유지비 측면도 있지만 사실 이 정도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제 한 만 킬로 정도를 타다 보니 가끔 이거보다 출력이 조금 더 높은 삼 점 삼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고요. 그 카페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제 그렇게 또 많이 옮겨 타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이거 탈 겁니다. 추월하거나 갑자기 이제 좀 속도를 내야 될 때 사실 이 정도로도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한국 도로에서. 음. 그 이전에 타던 차량들에 비해서 이제 밟으면 밟는 대로 터보렉이 살짝 있긴 한데 이제 밟는 대로 쭉쭉 나가지고 속도도 뭐, 예, 뭐 백육십, 백칠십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는 올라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전 씨엘에스 리뷰 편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스팅어를 살 때 이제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이제 구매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처음 앉아봤을 때 시트의 착좌감. 시트가 생각보다 넓어요. 커요. 너비가 예, 크기 때문에 체격 있으신 분들이 앉아도 충분하고 시트 자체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때 차량을 구매하면서 그 뭐 현대 모터스튜디오나 기아 비트 삼백육십 가서 정말 모든 차량을 다 한 번씩은 앉아본 것 같은데 시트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스팅어예요. 네. 그래서 이 차량 구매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만족 중이긴 합니다. 시트도 편하고 디자인도 멋진데 유니크함도 있고, 그리고 뭐 필요할 때 가끔씩 속력 낼 때도 크게 어렵지 않게 네, 속도 낼 수도 있고요. 자, 서스펜션 얘기를 좀 하자면은 삼 점 삼 모델은 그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점 영은 그게 없이 이제 기본 서스펜션이 있는 건데, 이게 글쎄요, 이거는 많이 딱딱한 편인 것 같은데 이게 주행할 때 도움이 되는 딱딱함이란 느낌보다는 그냥 좀 딱딱하기만 한 느낌. 저속으로 달릴 때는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도 있긴 한데, 이게 방지턱을 넘을 때 조금만 높은 방지턱이어도 속도를 많이 줄이고 넘어도 생각보다 충격이 큽니다. 아, 그리고 풍절음이나 노면소음에 대해서는 뭐 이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민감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쏘쏘, 크게 조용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막 심각하게 시끄러운 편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가격대에 이 정도면 괜찮다 정도의 생각이고요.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이 이제 스팅어 이십 년식인 이천이십 년식 버전인데, 아마 요 모델의 이제 제일 마지막 모델이 되겠죠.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뭐 올해 돼서 나온다고 하니까 그 이전부터 있었던 결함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 잡고 나온 것 같아요, 최종형으로. 그래서 뭐 페이스리프트 소식을 계약할 때에도 뭐 이제 들리는 소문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바로 그냥 갖고 싶어서 네, 계약했습니다.
어, 말씀드리는 순간 연비가 십구 점 사를 찍었습니다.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아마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은 재고 떨이용 아니면은 이제 신차를 살 기회는 없을 것 같아요. 요, 요 버전에 대해서는. 그래서 뭐 이제 만약에 구매를 좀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중고로 알아보셔야 할 텐데, 스팅어가 중고가 자체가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신차 가격 대비 가성비 생각하면은 네, 저렴하게 이제 구매도 좀 가능할 것 같아요. 자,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주행 중이고요. 앞차와의 거리, 앞차 인식이나 앞차와의 거리 인식이나 뭐 이런 거는 예, 괜찮은 편인데, 그 씨엘에스 리뷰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로를 이제 한 차선을 이제 잡고 가는 그 기능은 없다 보니까 운전할 때 핸들은 이제 조작을 해줘야 하고요. 그 기능도 씨엘에스 운전 안 해서 안 써봤으면 모르겠는데 살 땐 몰랐는데 그거 없으니까 좀 섭섭하긴 해요. 있으면 더 편했을 텐데. 연비 테스트 자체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거는 이제 지금 목적지가 서울 강남인데 거기는 뭐 차가 너무 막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의 이제 연비만을 좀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마지막 휴게소까지만 좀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그 트립 컴퓨터 상으로 나온 수치로만 좀 비교를 해볼 거고요. 처음에 이제 서울에서 출발해서 논산까지 오던 연비도 이제 체크를 좀 해놨고요. 그건 제가 영상 마지막에 따로 올려드리는 걸로 할게요.
일단 스팅어가 가격대로 생각을 해보면 이 점 영 터보 모델이 사천만 원, 삼 점 삼이 뭐 오천만 원 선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이 가격이 그렇게 막 성능이나 디자인이나 뭐 물론 제가 이 차가 지금 취향에 쏙 맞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크게 비싸다고는 생각되진 않거든요. 가죽 이제 인테리어에서도 보면은 이제 실내 가죽 재질이나 그리고 아까 그 내부에서 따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천장, 이 자동차 천장 부분의 소재가 알칸타라는 아닌 것 같고 이거 좀 고급스러운 세무 느낌인데 이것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주고요. 그리고 사실 사천만 원대라고 하면은 이제 국산 자동차 중에서도 그랜저도 중간 정도 트림 구매가 가능할 거고 케이 세븐 정도 가능하겠네요. 근데 이게 삼 점 삼 모델들 덕분에 기아차, 기아 자동차 이제 내부에서는 좀 대우를 받는, 대접을 받는 느낌이 들긴 해요. 케이 세븐은 없는 걸로 아는데 케이 나인이랑 스팅어만 이제 그 프리미엄 케어라고 해서 이제 출장 와서 세차해주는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정비 예약, 그리고 뭐 이제 고급 레스토랑들에서 가격 할인, 물론 이제 횟수 제한은 있긴 한데
약 팔백 미터 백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네, 이 점 영 차량이긴 하지만 같이 좀 묻어서 혜택을 보는 느낌은 있습니다.
평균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사천만 원대 수입차를 사기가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정도나, 글쎄 요즘 가격을 잘 몰라서 A클래스도 그 정도 하나요? 제일 기본 모델? 아니면 폭스바겐 골프가 요즘 얼마인지 모르겠네. 그 정도의 어쨌든 엔트리급 모델들일 건데 국산차다 보니 이게 아무래도 가성비 쪽에서는 조금 더 뛰어난 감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외제차라고 하면은 조금 더 이제 높은 등급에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엔트리급 이제 하위 트림들 살 수밖에 없는 가격대니까 사실 그 가격대면은 저는 그 모델들보다는 지칠십이나 스팅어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주행 성능도 그 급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차이 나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뭐 이거를 코너에서 빠르게 돌아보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그냥 평범하게 타시는 분들에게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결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제가 샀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닌데, 이 사천만 원의 가성비로는 예, 괜찮은 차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예, 요 차량을 구매한 거에 대해서는 꽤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이제 다가오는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중고로라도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이라면은 일단 꼭 한번 타보시고, 조금 출력이 모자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삼 점 삼으로 가시고, 아니면은 그냥 무난하게 적당히 즐기면서 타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 점 영 터보 모델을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스팅어 리뷰는 마치겠습니다.